있으니까.
오.
알렉산드로스가 큰 실수를 저지르죠. 이거 다 내 땅인데 뭐 네가 주고 말고야 창을 뺏어갖고 클레이토스를 던져버려요.
그 오드아이 느낌으로 표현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양쪽에 묶어서 펼쳤다는 거예요. 아주 능지처참. 위대하고 훌륭한 정복자인가? 정복력에 눈이 먼 광기 어린 사람인가?
보통 사람이 아니라니까.
알렉산드로스 대왕에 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보통은 우리가 알렉산더 대왕 이렇게 알렉산더라고 하는데 미국식 발음이죠.
네.
그 그리스식으로 한다면은 알렉산드로스.
알렉산드로스.
예, 그리스 말로는 ὁ μέγας 이게 붙죠.
맞아요.
예, 예.
아주 큰, 아주 위대한 그런 뜻이에요.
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리스에도 왔고 또 그리스를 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최대한 저한테 익숙한 알렉산드로스라는 이름으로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그 알렉산드로스를 알아볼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디오도로스 시켈리오테스라는 사람이 있어요. 이 사람은 자기가 어려서부터 그 너무나 알렉산드로스를 존경한 거예요. 이렇게 저렇게 들은 알렉산드로스에 관해서 책을 쓰는데 아주 호의적으로 쓴 거예요.
음.
로마의 쿠르티우스라는 사람은 아니다. 알렉산드로스는 똑같은 사실을 열거하면서도 그 전쟁의 광인이었다. 그 성격 이중인격자이고 아주 그 성격 컨트롤이 안 되고 격정적인 사람이었다.
알렉산드로스뿐만 아니라 역사를 배우면서 그러니까 절대적인 사실이나 기록은 없는 것 같아요. 다 누군가의 해석이기 때문에 그런 열린 마음으로 들으면 되는 거겠죠.
그렇죠. 여러분만의 알렉산드로스를 만들어 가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모습을 그림이나 조각으로 보신 적 있나요?
저 약간 만화로 저는 만화.
아, 만화로. 어땠어요?
오드아이.